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 명상 열풍. 뉴욕에서 운영하는 명상버스부터 미국에는 최근 3년간 출시된 명상 앱만 2000개가 넘는다고 하는데요. 구글, 삼성, 어도비 등 글로벌 기업까지 이미 명상을 필수로 도입해 직원들 교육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현재는 여러 국가들도 명상을 적극적으로 활용한다고 하는데요. 그 대표적인 현장을 찾아가 볼까요? 뉴욕시는 이미 공식적으로 명상을 소개하고 있고, 최근에는 미국의 정부기관인 FERC도 같은 명상 방법을 도입했다고 합니다. FERC는 직원들의 꾸준한 자기개발과 팀워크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FERC가 직원들의 성장을 위해 선택한 방법은 바로 마음수련 마음빼기 명상입니다. 왜 미국을 비롯한 많은 나라들이 마음빼기 명상을 선택하고 있을까요? 마음빼기 명상으로 스스로 자기를 돌아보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정확하게 알게 되어 내 안에 있던 무한한 잠재 능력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답답한 스트레스에서 확연히 벗어나 일이 즐거워지고 나아가 삶이 풍성해지게 됩니다. 대학생 명상 캠프에서도 이 빼기 명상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세계적인 트렌드로 자리 잡은 마음수련 빼기 명상. 마음 빼기 명상으로 내면의 눈부신 성장을 경험하세요.